안녕하세요, 식물남입니다. 오늘은 여름의 대표적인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어, 수국을 한번 관찰해 볼까 하는데요. 지난 어버이날 엄마에게 드린 친구인데 그새 <laughs> 무슨 일이 도대체 있었던 건지. 네, 수국이란 꽃이 이름에서도 그렇듯이 어, 조금만 건조해 두쳐도 이게 바로 말라버리는 꽃이라서요. 어, 자주 물을 주셔야 건강하게 키울 수 있겠습니다. 뭐 자신이 없으시다면 항상 저면 관수의 상태를 유지해 주셔도 되겠고요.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수국에는 상반되는 두 가지 꽃말이 있는데요. 하나는 변덕이고 또 하나는 진심입니다. 지금 이 친구처럼 말라버린 수국도 물속에 한 시간 정도 담가두면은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데요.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촬영 시간이 식물이 활동성이 적은 어, 오후 여덟 시고 한 시간가량 촬영을 했는데요. 일반 다른 식물의 하루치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언제 그랬냐는 듯 잠시 변덕을 부리는 것이 마치 나를 바라봐달라고 시위하는 것처럼 다시 관심을 가져주면 금세 활짝 피는 게 수국의 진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국의 꽃말이 변덕과 진심일까요? 네, 타이머가 어, 한 시간이 초과하여 리셋이 된 것 같습니다. 완전히 마른 부분은 어떻게 되돌릴 수 없었지만 친구가 조금은 생기를 되찾은 것 같네요. 네, 식물남이었습니다.